자, 이제 자, 봐. 우리가 부등식의 기본 성질이라는 게 있어. 그게 바로 뭐냐면 이렇게 봐봐요. <clears throat> 자, A가 이렇게 B보다 커. 그 다음에 B도 C보다 커. 당연히 그러면 A는 뭐보다 크다? C보다 크다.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 A가 B보다 이렇게 크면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는 변하지 않는다. 이게 부등식 성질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역시 A가 B보다 큰데 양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도 부등호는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얘가 조심해야 되지. A가 B보다 큰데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마이너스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라는 게 부등식의 기본 성질인 겁니다. 그러니까 더하거나 뺄 때는 변하지 않아요. 양수를 곱할 때도 변하지 않아. 근데 음수를 곱할 때는 부등호의 방향은 바뀐다라는 거. 이거 알고 있으면 돼요. 됐지? 다음 중 부등식의 성질 중 옳지 않은 것이야. 옳지 않은 것. 그러면 너희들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봐봐. 기역 볼게요. 이건 양변에 같은 수를 더했잖아. 그러니까 안 변했어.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A가 B보다 크면 제곱을 해도 B보다 크냐? B제곱보다. 거짓이에요. 굉장히 이건 틀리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 문제가 요렇게 다 0보다 크다라는 말이 있으면 이건 참이에요. 근데 볼게요. 예를 들어 그러면 안 되는 예. 그러면 수학은 되는 거를 찾는 게 아니라 안 되는 게 있나를 찾는 거예요. 안 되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그건 거짓인 겁니다.
설마 2가 마이너스
그렇지, 당연하죠. 1이 예를 들어 마이너스 2보다 크잖아. 근데 제곱을 해보세요. 이렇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 거지. 또한 둘 다 다 음수일 때도 바뀌어요. 둘 다 다 음수야. A와 자 B가 음수야 이렇게. 그러면 제곱을 하면 방향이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음수일 때는. 이해하죠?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틀리기 쉬워요, 사실. 요렇게 되면 맞아요. 요렇게 되면. 그런데 뭐 A가 지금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그걸 얘기를 하고 있지 않잖아, 그지? 그래서 니은은 거짓인 겁니다. 그 다음, 막 여기 봐. 이렇게 표시해놨다. 둘 다 다 뭐라는 뜻이야? 너무 양수란 뜻이에요, 양수. 양수는 있잖아. 예를 들어 그러면 이 문제가 만약에 이런 문제가 있잖아. 너희들 이렇게 힘들면 어떡하냐. 숫자를 잡아놓고 생각해요. 숫자를 잡어, 진짜로 그렇게 되면. 근데 예를 들어 3이 2보다 크잖아. 그럼 이건 뭐 했단 얘기야? 역수를 취했단 얘기야. 2분의 1, 3분의 1. 역수를 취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 둘 다 다 양수일 때는 그렇다는 얘기야. 이것도 역시 여기 얘가 요 말이 빠지면 거짓이야. 요 말이 빠지면. 자, 부호가 같을 때는 역수를 취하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A가 원래는 더 컸었는데 이렇게 B 쪽으로 방향이 바뀌어야 돼. 그래서 맞는 겁니다. 됐지? 자, 그 다음 봐. A가 B보다 커. 그런데 C가 양수야. 양수를 곱하면 부등호는 변하지 않는 거야. 근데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몇 번이다? 2번이다. 이해갔죠? 왜 그런지 요거에 조심하자. 요거에 조심하자. 됐지? 자, 그래서 우리가 1차 부등식을 갖다 풀 때는, 1차 부등식을 풀 때는 이제 정리를 해서 요까지 만들어 놓는 거예요. 요까지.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지. 2x-3이 5보다 크다 그러면 이렇게 요까지는 만들어라. 요까지는 만들어라 이런 뜻이야. 요까지는 만들어라. 그럴 때 이제 얘로 나눌 건데 x는 얘가 양수면 부등호의 방향을 안 바꾸고 이런 뜻이야. 얘가 만약에 설령 음수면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마이너스 2로 넘어가서 나누면서 여기를 바꿔야 된다 이런 뜻인 거야. 이게 그 뜻이야. 양수일 때는 부등호가 바뀌지 않고 왜? 양수로 나눈 거니까. 그런데 이거는 음수로 나눈 거니까 부등호의 방향을 얼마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요게 이제 재미난 건데, 이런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이런 거야. 봐봐. 이렇게 풀었더니 0 곱하기 x가 여기가 양수야, 양수. 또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x가 뭐가 와도 얘는 항상 0인데 양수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이럴 경우는 해가 없는 거더라. 그런데 반대로 여기가 음수야. 음수. 그러면 얘는 항상 0이니까 x가 뭐가 문제야? 이 음수보다는 크거나 같다. 어떤 값이라도 다 되잖아. 그래서 이건 해가 무수히 많다. 2, 3번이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 거야. 이해했습니까? 자, 문제 한번 볼게. 이제 이걸 토대로 해서 이 부등식 한번 풀어볼게. 자, 여기 이제 잘 됐잖아. 근데 여기서 이것만 확인하면 돼. 이제 이거 봐. 아까 같은 형태가 만들어진 거잖아. 이 형태가 만들어진 거잖아. 그지? 이 형태가 만들어졌지. 그지? 이제 얘로 나눌 거야. 근데 얘가 이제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서 부등호를 바꿀 거냐 안 바꿀 것이냐가 결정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 뭐라 그랬어요? x가 2보다 작다. 이 해가 이렇게 됐다라고 했잖아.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그러면 얘가 뭐라는 얘기야? 얘가 마이너스야, 음수라는 뜻이야. 그러면서 어찌됐건 얘는 이렇게 됐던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a-2는 분명한 것은 음수라는 거예요. a는 2보다 작은 겁니다, 일단. 됐죠? 그러면서 얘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얘가 2라는 뜻이야. 이렇게. 얘가 2라는 뜻이야. 이렇게. 요거 한번 풀어볼 거야. 얘가 2라고 했으니까 넘어가서 곱하면 a 플러스 b는 얼마? 2a 마이너스 4가 될 거야. 됐죠? 넘어가서 잘 보세요. 그럼 b는 뭐랑 같은 거냐면 b는 넘어가서 얼마? a 마이너스 4랑 같은 거야. 왜? 얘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한 문자로 바꿔버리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그럼 요 b 대신에 a 마이너스 4를 여기다 대입할 거야. b 대신에 a 마이너스 4를 이렇게 대입할 거야.
그러면 다행히도 a가 없어졌다. A가. 그러면서 여기는 플러스 4x가 남네요. 4x는 8보다 얘가 남네 이렇게. 그래서 이제 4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얼마? 2보다 크거나 같다가 얘의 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저것도 그냥 A 마이너스 4라고
아, 얘가 넘어가서? 그래도 되지. 오케이. 그거 너무 잘 봤어. 그래도 돼. 됐어? 자, 보자. 우리가 니네들 이런 요러한 부등식을 이렇게 봤을 거예요. 이런 부등식. 이 부등식도 있잖아. 연립부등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방정식이랑 좀 다른 게 있어. 푸는 방법 중에. 방정식은 A equal B equal C를 갖다 풀 때는 이건 세 개가 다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A는 B, 뭐 A는 C 요렇게 만들고 풀든 A는 B, B는 C 요렇게 연립방정식을 만들어서 풀면 돼요. 근데 이거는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얘는 반드시 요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되고 요렇게 되는 걸 풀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이해하십니까? 자, 그렇게 풀어라 이런 뜻이야. 오케이? 자, 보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x의 값 중 가장 큰 값, 가장 작은 값 구해봐라 이런 얘기야. 뭐 연립부등식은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x값을 찾는 거니까 그냥 풀면 돼요. 일단 1차 부등식은 뭐 너무 간단해요. 넘어가서 10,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 하나 만든 거지 얘를. 그럼 얘 풀까? 나는 얘를 이쪽으로 넘겨요. <laughs> 왜 나는 이쪽으로 넘기겠냐? 이걸 이쪽으로 안 넘기고. 양수로 만들려고 하는 거야. x의 개수를. 그래서 얘가 넘어가서 이제 5x가 됐을 거고요. 이렇게. 12는 이쪽으로 넘어가요. 이렇게. 그럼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얼마? 8이 될 거야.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x는 부등호의 방향 안 바꾸려고 얘를 양수로 만드는 거야. 항상. 마이너스 5분의 8이야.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수직선을 그리세요. X는 마이너스, 자, 등호가 안 들어가면 구멍을 뚫고, 예. 그 다음에 2보다 작거나 같다. 2는 여기에 있을 거야. 작거나 같다. 등호가 들어가면 새까맣게 칠하면 되고, 이거야. 따라서, 자, 얘를 만족하는 정수라고 했으니까 가장 큰 정수는 2예요. 2. 얘는 2야. 그 다음, 가장 작은 정수는 얼마냐, 여기에. 얼마? 마이너스 얼마? 1이 여기에 있을 거야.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1이에요. 이렇게 구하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풀 때, 이제 이렇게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어놓고 수직선 위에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자, 그림이 이렇게 나왔어. 이건 겹쳐지는 부분이 안 생겼잖아. 이건 해가 없는 경우예요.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겹치는 게 없어요. 얘는 해가 없는 경우예요. 그런데 요것도 마찬가지야. 하나는 등호가 없고 하나는 등호가 있는 거야. 이것도 해가 없는 겁니다. 이것도. 됐어요? 그런데 A보다 작거나 같고 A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A라는 하나야. 하나의 근을 갖는 거야. 이해같이 무슨 뜻인지. 됐어요? 자, 1차 방정식 바로 풀어볼 거야. X 플러스 2 크거나 같다. 먼저 괄호를 풀고요.
X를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쪽으로 와서 얘는 2. 따라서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가 하나 나왔네. 요거 한번 풀어볼까? 3x 플러스 3에 작거나 같다 4x 플러스 1 됐죠? 넘어가서 x, 넘어가서 얼마? 2. 이렇게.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네. 그러면 봐봐. 하나는 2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 2가 있어. 하나는 2보다 작거나 같고 이쪽이야. 하나는 2보다 크거나 같은 요 부분이야. 그럼 유일하게 겹치는 원소가 뭐 하나밖에 없어요. 2 하나니까 이 답은 3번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지? 그러면 우리가 연립 1차 부등식을 풀 때는 수직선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수직선을 이용해서 동시에 겹치는 부분을 찾아내는 겁니다. 얘보다는 작거나 같고 얘보다는 크거나 같고 요게 겹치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을 갖다 우리가 찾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항상 수직선에 나타내 보면 뭐 틀릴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됐지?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다음 연립부등식을 한번 풀어볼 거야. 일단 한번 풀어볼게요. 다른 거 읽지 말고 일단 2x 플러스 1. 요거 분모법칙 써야지. 6 마이너스 3x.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서 5x. 얘가 넘어가서 5. x는 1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를 풀었네. 자, 이제 이것도. 얘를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겠다. 그래야지 x가 남겠네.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2가 될까? 여기는 a 마이너스 2가 남을 거야. 자, 보세요. 이제 수직선에 그릴 거야. 1보다 작다. 그렸어요. 잘 보세요. 얘는 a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여기 이제 새까맣게 치시는 거야. 이렇게. 자, 요 안에 들어가, 요게 이제 해가 되는 거야. 요 안에 있는 모든 수들이 해가 되는 거야. 근데 이거 뭐라고 했어? 정수가 몇 개가 된다. 자, 정수. 두 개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돼. 여기 1이 있잖아. 그럼 여기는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요? 0. 그럼 여기 얼마? 마이너스 1. 따라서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가 2가 있어야 될까? 그러니까 얘는 여기와 여기 사이에 놓여 있어야 요 겹쳐지는 정수는 두 개인 거야. 이렇게. 요까지도 알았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야. A-2라는 놈은 뭐와 뭐 사이에 있어야 돼? 마이너스 2와 뭐 사이에 있어야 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어야 돼. 요까지는 써놓는 거야, 이제. 그 다음 중요해요. 그 다음 잘 봐. 그러면 이제는 여기. 여기하고 여기에다 등호를 붙일 수 있나를 확인할 거야. 등호. 자, 보세요. 얘가 마이너스 1이 됐어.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1보다는 얘가 이제 마이너스 1이 됐어. 그러면 여기와 여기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0은 무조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는 뭐라고 했어? 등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도 들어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두 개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하네요. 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돼도 돼요. 여기는 등호를 붙일 수 있어요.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 2가 돼버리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돼버리면, 이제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몇 개가 돼버려? 3개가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2는 못 돼. 마이너스 2보다는 무조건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등호를 붙이면 안 돼. 이제 A 값의 범위를 갖다 구하는 거니까 A만 남겨두려면, 그래서 어떻게 하면 A만 남겨져? 어떻게 하면 A만 남겨? 2를 더하면 되죠. 2를 더하면 되죠. 2를 더하면 얼마? 얼마? 플러스 얼마? 1, 이렇게. 그래서 0보다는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연립 1차 부등식이 해가 없는 경우는 수직선 해를 그렸더니 겹치는 부분이 안 생기는 거야. 그럴 때 우리는 해가 없다라고 하는 거야. 해가 안 생기는 거야. 이해하세요, 이거? 이 내용 이해갔습니까? 그럼 직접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보자. 연립부등식 또 역시 풀어보자. 5x-5 크거나 같다 3x- 2x 넘어가서 4. x는 2보다 크거나 같다. 하나 나왔네. 예. X에 관한 것을 푸는 거니까 2x 나머지들은 넘겨야 돼. 여기는 4a 마이너스 4가 되겠다. 이제 x는 얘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의 방향 안 바꾸고요. 얼마? 2a 마이너스 2 이렇게 된 거야. 잘 보세요, 이제. 그러면 얘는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었어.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 해가 없다라고 했어. 얘보다는 작대. 그런데 봐봐. 유세 여기 잘 봐봐. 얘가 얘보다 작은데 여기서 이렇게 되면 해가 없냐? 있어요. 안 되지, 이렇게 되면. 적어도 여기서 이렇게 돼야 겹치는 게 안 생길 거 아니야. 결국 요 2a-2라는 놈은 2a-2라는 놈은 2a-2라는 놈은 2보다 어때야 돼요? 작은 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겹치는 게 안 생기는 거야. 근데 봐, 또. 그러면 얘가 2가 됐어. 얘가 2가 됐다. 등호를 붙일 수 있나 없나를 이제 또 확인할 거야. 얘가 2가 됐어. 그럼 얘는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얘는 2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그래도 겹치는 게 생겨 안 생겨? 안 생기니까 여기는 등호를 붙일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따지는 거야. 그럼 이제 요거 푸는 거야. 그러면 2a는 넘어가서 얼마? 4. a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래서 a의 최대값. 야, 2보다 작거나 같대. a가. 그럼 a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얼마나 뜻이야? 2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됐어요? 자, 여기서는 있잖아요. 우리가 이 절대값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절대값. 우리가 이제 그 부등식이건 방정식이건 절대값이 들어가 있으면 절대값을 풀어야 돼요. 근데 절대값은 무조건 푸는 게 아닙니다.
이 절대값을 우리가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방정식이라든지 부등식의 절대값을 한번 풀어야 돼요. 근데 무턱대고 풀 수는 없어. 절대값은 항상 뭐가 나와야 돼? 양수가 나와야 돼. 양수. 그렇기 때문에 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a가 나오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야, 여기가 2야. 그럼 그냥 2야. 이렇게 2라고 쓰면 돼. 근데 음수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비로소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애들이 이 얘기할 때 있잖아. 항상 아니 왜 양수라면서 왜 음수를 갖다 붙여요? 붙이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야. 예를 들어 그럼 봐봐. 마이너스 2 이렇게 써. 얘가 a라고 생각해봐. 그냥 a 나오면 되겠냐 안 되겠냐? 마이너스를 붙여야 비로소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구간을 갖다 항상 잡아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절대값 푸는 거, 우리가 원래 절대값은 있잖아요. 원점에서의 거리야. 수직선에서 원점에서의 거리를 나타내는 거거든. 거리니까 항상 0보다 큰 거야. 그럼 한번 야, 애소야, 너 한번 여기가 0에서부터 거리가 2보다 작아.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서 거리가 2보다 작은 수들이잖아. 여기에 있는 수들이. 그럼 만약에 2보다 크다라고 하면 어디야? 여기에 있는 수들이지. 따라서 절대값이 a보다 작다라고 하면 마이너스보다는 크고 플러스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얘보다 절대값이 얘보다 크다 이렇게 되면 바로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마이너스 a보다는 작거나 또는 여기보다 크다. 이게 바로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절대값을 푸는 방법이에요. 됐어요? 뭔 얘기인지? 자, 그럼 얘는 뭐냐? 얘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구간을 찾는 거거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구간을 찾는 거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구간. 그러면 봐봐. 절대값이 A보다는 크고 B보다 작다는 얘기는 B보다 작다는 얘기는 B보다 작다는 얘기는 어떻게 해? 이렇게. 0이 이렇게 있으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여기와 여기 사이. 여기와 여기 사이에 있는 거야. 이게 바로 그거예요. 이게 그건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뭔 얘기인지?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볼게요. 이 578번의 부등식은 굉장히 간단해요. 절대값 얘가 얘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잖아. 얘는 2의 x 마이너스 4라는 놈은 마이너스 a라는 놈은 마이너스 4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예요. 요거만 풀면 돼요. 하나 있을 때는 이렇게 하면 돼요. 간단하지, 그지? 그래서 어차피 x의 범위를 구하는 거니까 양변에다가 각각의 변에다가 a를 갖다 더해주니까 여기는 이렇게 될 거고요. 이렇게.
A 값, X 값을 남기는 겁니다. 4 플러스 A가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에 X만 남기려면 2로 나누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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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됐어요? 그럴 때, 얘래요, 얘. 그런데 어찌됐건 얘가 얼마래? 얘가 3이란 뜻이야. 이렇게 3. 그러면 넘어가서 2, 3은 6이네. 즉 4 플러스 A가 6이네. A는 얼마예요? 2. 그럼 A가 2면 요거는 마이너스 1이네. 따라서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결됐어요? 자, 지금 X의 범위가 A보다는 크고 B보다 작고 Y의 범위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잘 봐. X하고 Y를 더하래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그냥 더하면 돼. 이렇게. 더한 것보다 작다. 이렇게 오면 돼요. 됐어요? 우리가 이런 것들은 항상 있잖아. 어찌됐건 요쪽에 최소값, 요쪽에 최대값이 오는 거거든. 항상 즉 X하고 Y를 더해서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을 쓰는 거야. 범위는. 그러면 요 범위에서 예를 들어 X가 1보다는 크고 3보다 작고 Y가 예를 들어 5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 8보다는 작거나 내가 이렇게 쓸게요. 알았지? 그럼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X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얘보다는 크고 이거 더한 것보다는 작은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문제 이해 갔어요? 그런데 여기서 조심한 게 있어. 여기도 하나 넣을 거야. 자, 얘랑 얘랑 더해서 6이 됐잖아? 그럼 거기에는 등호가 들어갈 수 있어. 또 등호구는 똑같이 들어간 쪽에서만 등호를 쓸 수 있어요. 계산 결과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랑 얘랑 계산해서 나온 결과의 값에는 등호가 못 들어가요. 얘는 등호가 들어가고 얘는 등호가 안 들어갔지, 그지? 그러면 우리가 말 그대로 곱했다라고 해보자. 그럼 3, 5, 15 이렇게 됐어. 원래는 15는 될 수가 없어. 왜 얘 3이 아니잖아. 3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15가 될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는 등호는 똑같이 겹쳐 있을 때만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더하면 돼. 근데 이 뺄셈이 웃겨요. 뺄셈. X에서 Y를 빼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자, 요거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여길 빼야, 자, 여기는 가장 작은 수, 여기는 가장 큰 수를 빼야 가장 작은 수가 되는 거야, 얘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빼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이해갔어요? 그 다음 가장 큰 수는 가장 X의 가장 큰 수에서 Y의 가장 작은 수를 뺄 때 가장 커지는 거니까 이렇게 빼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이해가냐? 여기서 여기를 빼는 거야. 이해갔죠? 됐어요? 그 다음 곱하기. 자, 여기 잘 들어야 돼. 곱하기는 자, 네 번을 해야 돼. 하나, 둘, 셋, 네 개를 곱해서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나눌 때도 마찬가지야. y분의 x 이렇게 됐잖아. 그럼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거, 이거분의 이거. 이 네 개 중에 가장 작은 값과 가장 큰 값을 여기다 쓰는 겁니다. 이거 기억하면 돼요. 됐어, 뭔 얘기지? 됐죠? 자, 볼게요. X하고 Y의 범위가 다음과 같을 때 x-3y의 값의 범위. 얘의 범위. 잘 봐. 요거는 일단은 x의 범위가 얘고 마이너스 3y의 범위를 갖다 구해야 될 것 같다. 아니면 그냥 3y의 범위를 구하든지 그 마음대로 하세요. 그럼 3y의 범위를 구하려면 다 30 곱해야 돼. 얼마? 6. 3y 얼마? 3, 4 얼마? 12. 됐죠? 자, x는 이렇게 썼어. X는 지금 얘야. 얘야. 자, 근데 아까 뭐라고 했어? 빼기잖아. 빼기는 어떻게 해야? 여기서 어떤 걸 빼야 가장 작은 값이 나와? 얘는 작은 값에서 가장 큰 값을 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빼는 거야. 그럼 얼마? 마이너스 얼마? 12. 마이너스 12보다는 여기도 등호, 여기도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등호 붙이고. 그럼 이제 x-3y가 된 거고요. 그 다음 어떻게? 가장 큰 값에서 가장 작은 값을 빼는 거야. 그럼 얼마? 마이너스 3. 여기 등호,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도 등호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2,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됐습니까?